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카랑코에가 꽃대를 살짝 올려주고 있습니다. 단일 처리를 해주다 중간에 단일 처리를 해주지 않았더니 올해는 꽃대를 많이 올려주지 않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카랑코에는 묵은둥이랍니다. 2,000원짜리 한 포트를 사서 이렇게 묵은둥이로 지금 키웠답니다. 이 카랑코에는 삽목이 아주 잘 되는 아이랍니다. 잎꽂이도 잘 되고 가지를 꺾어서 살짝 꽂아 두어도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는 아이랍니다. 카랑코에는 겹으로 된 아이도 있고 그리고 헛꽃으로 된 아이도 있답니다. 지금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목대가 굵습니다. 이 아이가 제일 큰 엄마랍니다. 이 아이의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꽂아두면 뿌리를 내려서 아주 잘 살아준답니다. 잎장을 떼어서 꽂아두어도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아이랍니다. 꽃을 많이 피우기 위해서는 단일 처리를 해주어야 한답니다. 그럼 단일 처리라는 게 뭘까요? 단일 처리라는 것은 낮의 길이보다 밤의 길이를 더 길게 해주면 아이들이 꽃대를 더 많이 올려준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카랑코에를 마당에서 키웠었는데 낮에는 마당에 두고 그리고 밤이 되면 검정 비닐을 씌워서 가로등이라든지 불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깜깜하게 해주었답니다. 그렇게 해주고 아침이 되면 다시 비닐을 걷어서 또 낮에는 햇빛을 쬐어주고 밤에는 비닐을 씌워주기를 계속 반복을 해주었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 꽃대를 많이 올려준답니다. 그런데 올해는 겨울에 이제 안으로 실내로 넣다 보니 깜빡하고 단일 처리를 해주지 않아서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오지 않았답니다. 마당에 두고 키웠더니 묵은둥이 아이들의 잎장이 이렇게 붉게 변한 아이들도 있답니다. 잎장들이 통통하고 반질반질하니 아주 싱싱하답니다. 묵은둥이 엄마의 잎은 이렇게 단풍이 들었답니다. 그래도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꼬물꼬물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쁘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는 카랑코에가 겨울이 되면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 진딧물에 의해서 병충해를 많이 입는답니다. 저 또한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 병충해를 입었답니다. 올라온 꽃대 줄기에 진딧물이 바글바글 많이 생겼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2년 1월 4일 꽃대가 살짝살짝 피기 시작하여 영상을 촬영하던 도중 진딧물 피해를 입은 것을 발견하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꽃대 줄기라든지 잎장 사이사이에 진딧물들이 새까맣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 묵은둥이는 파릇파릇하고 통통하던 잎장들이 모두 말랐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꽃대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았었지만 그래도 꽃대를 머금고 있었었는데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말라버렸습니다. 진딧물들이 잎장들을 모두 다 빨아먹은 것 같아요. 통통하고 꽃대 올라온 자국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잎장들이 모두 바스라집니다. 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줄기에서 새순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목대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저기에 진딧물들이 새까맣게 앉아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새까맣게 앉아있는 진딧물들. 이 진딧물들을 계속 두게 되면 잎장들을 모두 빨아먹어서 잎장들이 말라 비틀어진답니다. 그래서 저는 소주를 뿌려주곤 하는데 오늘은 소주가 없는 관계로 깍지벌레 약을 일단 쳐서 하루 정도 주었다가 다음날 아침 샤워기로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에 진딧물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꽃이 피어있는 꽃줄기 연약한 부위에 굉장히 진딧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진딧물은 초록색을 띠고 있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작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알지를 못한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바람을 쐬어주기 위해서 선풍기를 틀어놓기도 하고 공기순환을 위해서 창문도 열어두기도 하였지만 이렇게 진딧물 피해를 입었답니다. 진딧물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이 진딧물을 완전히 박멸하기란 굉장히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소주를 뿌려보기도 하고 여러 방면으로 진딧물을 완전히 박멸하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하였지만 완전히 박멸하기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주를 뿌리지 않고 깍지벌레 약을 좀 뿌려 놓았다가 다음날 아침에 샤워기로 한번 씻어 주려고 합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식물들을 뽑아서 샤워기로 완전히 씻어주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카랑코에는 지금 꽃대를 올려주고 있어서 지금 이 깍지벌레 약을 한번 쳐서 그리고 샤워기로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깍지벌레 약은 일반 화원에 가시면 살 수도 있고 그리고 DC마트라든지 그런 곳에 가면 쉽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답니다. 오늘은 일단 이 깍지벌레 약을 또 듬뿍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꽃대가 올라오는 그 주위를 중심으로 해서 깍지벌레가 많이 있는 부분들을 많이 분무를 하여서 흘러내릴 정도로 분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깍지벌레 약이기 때문에 진딧물에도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듬뿍 듬뿍 뿌려서 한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깍지벌레 약도 진딧물에 잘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듬뿍 듬뿍 뿌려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듬뿍 듬뿍 뿌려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뿌려주었다가 하룻밤 재우고 내일 아침 일찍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어젯밤에 깍지벌레 약을 쳐주었던 카랑코에를 물 샤워기로 깨끗하게 씻어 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진딧물이 다 벗겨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이사이 하나씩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 저녁보다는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고 진딧물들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반복하여 깍지벌레 약을 쳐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로 샤워를 해주었더니 꽃대를 머금고 있는 꽃대들이 헬렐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도 깨끗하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 잎장 사이사이 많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하나씩 잎장 뒷부분으로 이렇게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금세 또 번질 것 같은데 2, 3일 후 한 번 더 깍지벌레 약을 쳐주고 샤워기로 한 번 더 씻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꽃대만 올라오지 않는다면 뿌리를 뽑아서 깨끗하게 씻어주고 싶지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서 꽃이 피고 꽃을 보고 난 후에 나중에 꽃대를 잘라주고 그러고 나서 뿌리를 뽑아서 깨끗하게 씻어서 한 번 더 진딧물을 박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